후배들이 나보다 더 나이가 많아져가지고 버릇이 없는 것 같아. 이봐요, 후배.
예.
그래서
예.
어디서 원고에도 없는 얘기를 그렇게 막 하지?
예.
선배를 존경할 줄 알아야지.
예.
다시 아까 얘기한 거 취소한다고 여기다 큰절.
예, 우리 강영숙 선배님은 진짜 연세도 그냥 지금 60이 조금 넘으셨어요. 예. 근데 오늘 불편한 몸으로 이 자리에 오셨어요. 저는 정말 친누님 같이 아나운서 선배님이시면서 우리나라의 1호 아나운서 종군 기자셨던 한영석 대기자 선배님, KBS 1호 기자셨잖아요. 근데 오늘 오시려다가 세 개가 겹쳤어요, 오늘 행사가. 그래서 한영석 대선배님 방호회 회장님이셨는데 우리 황우겸 또 대선배님하고는 한 60년 동안 친구분이세요. 그래서 오늘 좋아하셨는데 그냥 오늘 다른 모임으로 가시고 우리 강영숙 선배님만 와주셨어요. 더욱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.